오늘은 혜민 스님의 완벽하지 않은 것들에 대한 사랑이란 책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나 가족, 룸메이트와 함께 사는 거, 도 닦는 수행과도 같아요. 내가 하고 싶은 대로만 하지 않고 다른 사람 마음에 맞게 포기하고 절제하고 배려하는 것. 그게 수행이에요. 나와 다른 방식으로 사는 사람을 비난하지 않고 이해하고 받아들이려 노력하는 것. 그게 또 수행입니다. 상대는 그렇게까지 생각하지 않는데 나에 대한 상대방의 마음을 최악의 경우로 지레 짐작한 후 내가 먼저 그와의 관계를 깨트리는 경우가 있지요. 그럴 때 잠시 멈추세요. 마지막 말을 하고 깨트리려는 충동을 참으세요. 나중에 내가 그때 그냥 가만히 있을 걸 하고 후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좋아하는 감정의 수위가 비슷하거나 살짝 차이가 나는 것이 좋아요. 한쪽이 너무 빨리 과도하게 좋아하면 부담되거나 무섭거나 귀찮아지거나 합니다. 첫인상은 참 좋았는데 얼마 지나지 않아 그 사람과의 관계가 나빠지는 경우가 있지요. 그런 경우 처음에 그 사람을 있는 그대로 본 것이 아닌 그 사람에게 투사한 내 기대와 환상의 모습을 본 것이기 때문입니다.
너무 갑자기 친해지는 친구가 있다면 조심하세요. 잘못하면 꼭 그런 친구와 적이 됩니다. 너무 친해서 못할 말도 다 하는 그런 사이는 거꾸로 말하면 쉽게 서로에게 큰 상처를 줄 수도 있는 그런 사이입니다. 급속도로 친해져서 갑자기 많은 시간을 같이 보내다 보면 어느 순간부터 그 사람한테 구속받는다는 느낌이나 나를 너무 함부로 대한다는 느낌 때문에 또 갑자기 싫어질 수가 있어요. 신뢰를 쌓고 정이 드는 데는 시간이 걸려요. 약간의 아쉬움이 있어야 다음 만남이 기다려지는 법이지요. 내 운명이 정해놓은 그 사람은 사실 없습니다. 그 사람과 정을 붙이며 오랜 시간을 같이 지내다 보면 그 사람이 내 운명의 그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누군가를 정말로 좋아하면 시간이 없다는 핑계를 대지 않아요. 좋아하면 시간이 없는 가운데서도 시간을 만들어냅니다. 계속 핑계를 대거나 설명을 하거든 바로 알아차리세요. 나에게 그다지 관심이 없구나. 기대가 크면 클수록 인간관계는 어긋날 수 있어요. 인간관계가 힘들다고 느낄 때 자세히 보세요. 내가 혹은 상대가 너무 많은 기대를 해서 그런 건 아닌지.
해주고 나서 왜 내가 해준 만큼 너는 안 해주냐 하고 서운해할 것이라면 애초부터 해주지 마세요. 아니면 해주고 나서 상대에게 아무런 기대를 하지 않을 정도만 해주세요. 바라는 것이 느껴지면 관계는 불편해지기 시작합니다. 우리는 가족과 친구들에게 과도하게 의지하고 챙겨주고 또 그래서 상처를 받습니다. 너무 많은 요구를 하고 너무 많은 요구를 받아 결국에는 서로가 감당이 안 되는 채무 관계처럼 돼버립니다. 그래서 관계는 난로를 다루듯 해야 합니다. 너무 뜨겁게 가까이 다가오면 한 걸음만 뒷걸음하세요. 관계에서 문제가 생겼을 때 참지만 말고 상대가 나와 다를 수 있다는 점을 인정하고 허락해 주세요. 참는다는 것은 내가 옳다는 것에 집착하면서 내가 원하는 대로 못하니까 화가 나 있는 상태입니다. 한 집안에서 자란 형제도 각기 다른 관점과 습관이 있어요. 나에게 맞추라고만 하지 말고 다름을 허락해 주세요. 관계에서 생기는 많은 오해와 괴로움은 대화의 부재에서 옵니다. 대화가 끊어지면 서로 마음에서도 멀어지고 상대 의도를 오해하거나 쉽게 서운함을 느끼게 됩니다. 특히 가족이나 연인, 친구처럼 친밀한 관계일수록 아무리 화가 나도 대화의 끈을 오랫동안 놓지 마세요.
상대방이 대화를 원하는데 그를 벌하기 위해 대화 자체를 거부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무시라는 벌을 주는 것인데 대화 거부의 기간이 길어질수록 문제 해결보다는 문제를 키우는 역할을 하게 되지요. 또한 나는 상대를 벌하기 위해 일부러 대화를 하고 있지 않는데 상대는 이걸 전혀 의식하지 못하고 있는 경우도 있어요. 결국 나만 답답해지고 화만 더 나지요. 그냥 그러지 말고 나를 위해서라도 말로 푸세요. 행복은 자기를 잠시 잊고 타인과 깊은 연결감이나 감사함을 느낄 때 찾아옵니다. 반대로 타인에 대한 관심은 없고 오직 자의식으로 꽉 찼을 땐 우린 단절되고 불안하다고 느낍니다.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상대보다 우위를 차지하고 싶다면 간단합니다. 더 많이 베풀면 됩니다. 많이 베풀수록 그의 말을 따르고 좋아할 수밖에 없어요. 인간관계를 원활히 하고 싶으면 계산하는 버릇을 멈추세요. 나는 이만큼 해주었는데 왜 상대는 나에게 그만큼 해주지 않는가 하고 계산을 하면 관계에 자꾸 브레이크가 걸려요. 지혜로운 이는 무언가를 부탁하기 전에 먼저 그 사람에게 도움을 줄 것이 없나를 생각해서 상대의 마음을 우선 감동시킵니다. 반대로 어리석은 이는 무턱대고 부탁부터 합니다. 부탁을 하면서 누구를 안다고 하거나 일의 의무감을 강조하거나 그도 아니면 무조건 사정만 합니다.
가족 안에서 싸움이 일어났을 때 절대로 편을 들지 말고 양쪽 말만 잘 들어주세요. 잘못하면 오히려 문제만 더 키우고 내 의도와는 상관없이 크게 상처를 주고받을 수가 있어요. 사람들이 친한 친구에 대해 험담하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 그 이야기를 친한 친구에게 꼭 전해줘야 할 필요가 있을까요? 때론 모르는 것이 약입니다. 들었을 때 하나도 득이 될 일이 없고 그저 친구가 아플 이야기라면 내 선에서 커트하세요. 남의 잘못을 내가 지적해준다고 그 사람의 행동이 변화할 것이라고 기대하지 마세요. 상대는 상처만 받고 변화는 없는 경우가 많아요. 차라리 칭찬을 통해 그 사람이 잘하는 부분을 발달시키세요. 타고난 성향은 본인이 바꾸고 싶어도 잘 안 됩니다. 예의상이라고 해도 사람을 만났을 때 항상 칭찬을 해주세요. 예뻐졌다거나 더 젊어 보인다거나 오늘따라 옷이나 구두가 멋있다거나 그러면 호감과 함께 첫 단추가 잘 끼워져 그 다음 일도 잘 흐릅니다.
이번만은 절대 너를 놓칠 수가 없어. 몇 번씩을 다짐했어, 널 지켜주겠다고. 근데 이제 널 봐도 아무런 느낌이 없어. 결국엔 나도 남자더라. 나도 똑같은 남자더라. 널 바라볼 때 느꼈던 설레임이 이젠 편안함으로 변한 순간 나도 결국 똑같은 남자더라. 넌 지금 내가 밉겠지만 내 말은 못 믿겠지만 널 사랑했어. 난 지금 너보다 몇 배는 많이 힘들어.
나 그대만을 위한 삶에 길들여줘.
이젠 안 돼요. 떠나면 안 돼요. 나 사랑밖에 모르는 바보가 된 거죠. 가지 말아요. 그대 없이 난 안 돼요. 나 이 사람 아니면 안 돼요. 이 사람 놓치면 안 돼요. 이 사람 아니면 단 하루도 난 살 수 없죠. 왜 사랑은 매번 아프죠. 이별은 매번 힘들죠. 제발 이번만은, 이번만은 안 돼요.
어쩌면 철이 없던 우리 사랑은 처음부터 잘못된 건지도 몰라. 그래서 난 지금부터 모든 걸 원점으로 널 만나기 전 그때로 돌리고 싶을 뿐이야. 근데 그건 안 되잖아. 함께했던 모든 시간이 엊그저께 같은데 어디서 어디까지가 우리 사랑이 맞는 건데. 솔직하게 말했어, 난 너란 여자 감당이 안 돼. 난 많이 노력했어. 여기까지가 내 한계야.
온종일 내 맘 설레게 했던 그대였죠. 이젠 안 돼요. 이러지 말아요. 그대를 위해 모든 걸 바꿨던 나였죠. 절대 안 돼요. 우린 행복해야 해요. 나 이 사람 아니면 안 돼요. 이 사람 놓치면 안 돼요. 이 사람 아니면 단 하루도 난 살 수 없죠. 왜 사랑은 매번 아프죠. 이별은 매번 힘들죠. 제발 이번만은, 이번만은 안 돼요. 나만 있으면 된다던 그대였죠. 그래서 그대를, 그래서 사랑을 믿었던 나였죠. 내 눈에는 그대만 보여요. 온종일 그대만 들려요. 이 밤만은 이렇게 보낼 수는 없죠. 왜 나만 이렇게 아프죠. 나만 이렇게 힘들죠. 제발 이번만은, 이번만은 안 돼요.